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사자간 거래시 구매확인서 발급이라는 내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역거래에서 국내 사업자 두 곳, 국외 사업자 두 곳이 연결된 사자간 거래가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사자간 거래시 구매확인서 발급은 어떻게 될까요? 사례를 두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자간 거래시 구매확인서 발급이 가능한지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의 바이어 B는 국내 수출자 A에게 발주를 주고 국내 수출자 A는 당사인 국내 납품기업 C에게 다시 발주를 요청합니다. 주문을 받은 당사는 거래처인 중국 제조업자 D로 오더를 줍니다. 해당 물품은 중국 제조업자 D가 현지에서 러시아의 바이어 B에게 직접 배송합니다. 그러므로 대금 지급은 D, A, C, D 순으로 지급됩니다. 이 경우 당사의 제품이 수출되지는 않지만 사자 간의 무역의 일원으로 당사가 구매 확인서를 발급받아 수출 실적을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답변 내용 살펴보시죠. 첫 번째, 사자간 거래는 부가세법상 과세 제외 거래에 해당합니다. 사자간 무역에서 국외에서 생산된 물품을 공급받아 국외로 물품이 이동한 경우에는 국내 거래가 아니므로, 즉 국외 거래이므로 부가세법상 과세 제외 거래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부가가치세법상 과세 대상 거래인 경우에 발행하는 영세율 세금계산서를 발행할 수가 없고, 대신에 법인세법상 또는 소득세법상 거래증빙인 계산서를 발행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구매확인서 발급이 불가합니다. 구매확인서는 국내에서 거래된 물품을 구입하여 국외로 수출할 때 영세율 적용을 받기 위해 필요한 서류이고 국외 거래와는 무관합니다. 따라서 이번 사례의 경우에 매도인 C, 국내 을은 매수인 A, 국내 갑에게 계산서를 발행해야 하며 구매확인서를 발급할 수 없고 이를 근거로 수출 실적을 인정받으실 수도 없습니다. 이상으로 사자간 거래시 구매확인서 발급이라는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